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 참가했던 전 예비 후보들이 오늘 윤석열 대선 후보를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본래 합의한 원팀 정신에 따라 윤 후보 중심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최선을 다하기로 합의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원팀 정신을 따르기로 한 이들은 박진, 박찬주, 안상수, 원희룡, 장기표, 최재형, 하태경 전 예비 후보들이었습니다. 여기에 홍준표, 유승민 후보는 들어가지 않았는데요. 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홍준표, 유승민 후보는 윤석열 후보 다음으로 표를 가장 많이 얻었던 후보들이죠. 홍준표, 유승민 후보가 왜 빠졌는지는 잠시 후 전해드리기로 하고 오늘 있던 기자회견 내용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대선 경선 예비 후보로 나섰던 장기표, 최재형 전 예비 후보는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오늘 기자회견장의 모습인데요. 대표 자격으로 원팀을 선언한 장기표 전 예비 후보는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국민의힘 예비 후보로 참여했던 우리는 십일월 십팔일 여의도 한 음식점에서 만나 본래 합의한 원팀 정신에 따라 윤 후보 중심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최선을 다하기로 합의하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은 다음에 또 만나 협의하기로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부득이한 사정으로 오찬 회동에 참여하지 못한 분들은 다른 기회에 동참의 뜻을 밝-, 밝힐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는데요. 장 원장은 이날 기자회견 직후 기자들과 만나 윤 후보와 구체적인 역할을 논의했냐라는 물음에 역할에 대해서는 논의하지 않았다며 그건 윤 후보 쪽에서 선대위를 구성하면 처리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또 윤 후보로부터 제안을 받은 역할이 있느냐라는 물음엔 윤 후보가 어제 우리 사무실에 오셨다. 마침 내가 이런 말을 드리고 해서 다음 화요일쯤 후보들을 초청해 점심을 함께할 예정이다. 그때 그런 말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유승민 전 의원과 홍준표 의원이 명단에서 빠진 데 대해 장기표 전 예비후보는 연락을 했는데 전화가 안 된다면서 문자도 남기고 전화도 했지만 실망감이 상당히 크신 것 같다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현재 홍준표, 유승민 이 두 사람은 윤 후보 측의 연락에도 응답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죠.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다음 주 화요일쯤 윤석열 후보가 함께 경쟁했던 경선 후보들을 초청해 점심을 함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원팀 정신에 이름을 올린 전 예비 후보들의 면면을 보면 하태경, 박진 의원처럼 일찌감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표명한 사람도 있지만 경선이 끝나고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박찬주 후보나 지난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 캠프에서 활동한 최재형, 안상수 전 예비 후보가 함께 하기로 했다는 건 나름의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황교안 전 후보의 이름이 빠져 있는데요. 황교안 전 미래통합당 대표는 어제 범국민 시민단체 부정선거 방지 국민연합을 발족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석방운동에 나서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이 밖에 홍준표, 유승민 전 후보의 이름이 빠져 있죠. 자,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유승민 전 후보는 경선이 끝난 후 현재 연락이 안 되는 것으로 알려졌고 공개석상이나 언론과의 접촉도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다만 홍준표 의원은 이미 알려진 대로 청년 플랫폼을 만들고 청년들과 소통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늘 홍준표 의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남겼습니다. 홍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지난 이천칠 년 칠월 당시 이명박 박근혜 대선 경선에서 치열하게 경쟁해 이 후보가 승리하자 박 후보는 경선장에서 깨끗하게 승복하고 그 후 그 대선판에 나타난 일이 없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이 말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박 후보가 경선장에서 깨끗하게 승복하고 그 이후에 대선판에 나타난 일이 없다 이렇게 홍준표 후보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홍 의원은 박근혜 후보 입장에선 엠비는 대통령을 해서는 안 된다고 강하게 주장했기 때문에 그를 대통령으로 뽑아달라고 말할 명분이 없었던 것이라며 마찬가지다. 제가 선대위에 참여하지 않고 백의종군하는 것을 비난해서도 안 되고 선대위 참여를 강요하는 것 자체도 부당한 횡포라고 했습니다. 또 홍 의원은 이제 저는 대선판을 떠나 새로운 청년 정치를 시작한다며 그게 차기 대선판에 기웃거리지 않고 지금 제가 해야 할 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런데 홍 의원이 오늘 페이스북에 적은 내용 이거 거짓입니다. 명백한 허위 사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이천칠 년 십일월 삼십일 호남에서 첫 이명박 후보의 지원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당시 박 대통령은 전남 무안을 찾아 제대로 못한 정권은 심판해야 하는 것이 민주주의의 기본이다. 정권 교체를 통해 책임을 물어달라며 한나라당 이명박 후보를 선택해달라. 이 후보를 선택해주면 이 나라를 바로잡고 활력 넘치는 나라로 만들어내겠다고 지지를 호소한 바 있습니다. 또 같은 해 십이월 십일엔 청송, 구미, 대구 칠곡 등 자신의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지역을 돌며 강행군 유세를 벌이고 김해와 마산 등 부산 경남 이른바 피케이 지역도 순회하며 정권 교체를 외쳤습니다. 당시 박근혜 대통령은 대구 한일극장 앞 유세에서 대구 경북은 과거에 힘이 넘쳤고 한나라당과 고락을 같이 했기에 어떻게 발전을 시킬지를 잘 알고 있다며 이번에 이명박 후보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야당이었기에 하지 못했던 것을 이루겠다고 목소리를 높인 바 있습니다. 왜 홍준표 후보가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해 있지도 않은 사실을 꾸며 말하면서 박 대통령까지 욕보이는 말을 서슴지 않은 것일까요? 참 개인적으로 가면 갈수록 홍준표 의원에 대한 실망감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홍준표 의원은 경선 후보였기도 했지만 현재는 국민의힘 소속 국회의원 신분입니다. 당원으로서 소속 국회의원으로서 자당의 대선 후보를 돕는 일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박근혜 당시 후보가 이명박 후보에게 경선에서 졌어도 지원 유세에, 주, 지원 유세에 동참했던 건 바로 이 같은 이유에서일 것입니다. 혹여나 경선 과정에서의 악감정을 못내 억누르지 못한다면 유승민처럼 가만히 있으면 되는 일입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정치 활동을 계속하고 싶다면 황교안 전 대표가 부정선거 방지운동이나 박 대통령의 석방운동을 시작한 것처럼 조용히 자기 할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홍준표 의원은 청년과 대화를 한답시고 사이트 하나, 하, 사이트 하나 열어놓고 현재 윤석열 후보에 대한 사실상의 낙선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알려진 대로 최근 홍 의원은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가 망한다는 말을 했죠. 자, 이게 윤석열을 찍지 말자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그리고 홍 의원은 또 최근에 더불어민주당 이낙연에게는 대통령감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이 같은 홍준표 의원의 언행을 과연 보수파 성향 국민 중 어느 국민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최근 이준석 대표가 홍준표 의원의 자택을 방문한 사실이 알려졌죠. 이 자리에서 홍 의원은 정권 교체의 밀알이 되겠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홍준표 의원이 보여준 모습이 정권 교체의 밀알이 되겠다는 사람의 모습인지 도통 저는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본인이 원팀에 합류하지 않는 어떤 명분을 만들기 위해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한 거짓 허위 사실을 공표한 홍 의원, 앞으로 언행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